무슈 무슈 정보가 왔습니다. 아, 고맙다. 새르게이 기하디노이치의 소식을 알려드릴 것 같으면 좋습니다. 음. 나는 헝가리 백작의 딸인 로몰라드 풀치키라는 여성과. 니가 미쳤어? 네 발레드 습니다 로몰라가 누구야? 미진스키하고 결한다던데 그게 무슨 소리야? 로몰라가 누구냐 니까 이게 무슨 소리야? 결혼이라니? 됐어 나도 모르는 얘기라 이거지? 그럼 됐어 미진스키 당장 찾아내소 나 이거 잡아라 그래? 잠깐만 <laughs> 좋아 날그냈단 말이야 내가 나쁜 짓뭐알고할수 있을 줄 알았어? 알레어 그리고 내가 없으면 난 아무것도 안봐 아무것도 필요 없다 말처럼 천천히 하나하나 하나 지워줄게 내 마음이 주는 선물 모든 건 내가 그는대아이거 발레리스가 몰랐던 게 말이 돼? 여보세요 그럼 다당신들 시원히 해볼게 내가 우상 어. 니젠스키 네, 계약서에서라도 수업 해 어? 그리고 후원자들한테 전부다쳐야겠어 앞으로 니젠스키를 네 후원해주는 사람은 영원히 발레리스와 함께 할수 없을 거야 이 마음도 충분히 그리고 타이밍에 등록는작곡가들한테 전부 다 연락해야겠다 전부? 몇명이런 되는 알고 하는 얘기야? 선수 러시아 위! 어디 됐든 다 야, 못해 아니 이런 식으로안해더 많이 날아 찢어진 상처위 내을새